자, 힐링 좀 하고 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송작가TV 사내방송입니다.
일단 어저께 에, 어저께 이제 주문이 이, 많이 들어왔어요. 이게 황갈비 냉면이. 그래서 어, 냉면이 거의 재고가 바닥이 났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딸딸 긁어서 막 백 개 미만의 수량이 있을 거기 때문에 그거는 여러분들이 남은, 남은 기간 동안 어제 못 사신 분들 속전속결로 어, 엔딩을 빨리 쳐주시고요. 저희 빵이 현재 그 품절 처리가 됐는데요. 이거는 주문이 너무 많이 밀려갖고 생산이 따라가질 못해서 일단 어, 목요일까지는 그 더 이상의 주문을 받지 않고 닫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내, 해서 오늘까지 만들고 내일까지 해서 발송이 끝난 다음에 내일 오전이나 오후에 다시 주문을 받는 걸로 요거를 조정을, 이게 쉽게 말해서 주문에 혼쭐 나고 계신 거죠. 우리 사장님도 어, 많은 주문 감사드리는데 아, 아직도 남아있는 빵들이 수십 종이 있습니다.
음. 네.
와.
지금부터 나오는 빵들은 프리미엄 빵들이 또 준비가 돼 있습니다.
목요일부터 구매 가능하답니다.
네.
맘모스빵 만들어주세요.
맘모스 빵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동안 쉽게 접하지 못했던 옛날 그 양과자라고 하는 각종 종류의 새로운, 새로운 쌀빵들이 여러분한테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한우림에서 식초 쓰리 플러스 원 행사를 합니다. 뭐 음식들도 그렇고요. 환절기에 그 건강을 위해서 또는 음료를 쓰시기에도 좋은 제품이 우리 그 하느림 식초인데, 이 청귤 식초, 딸기 식초 이게 있는데 세 개를 시키시면 한목으로 뭐라도 시켜서도 섞어서 시켜도 상관이 없는데 세 개를 시키시면 랜덤으로 한 병을 더 드립니다. 삼십, 삼십오 퍼센트 할인 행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은 가격대로 십 퍼센트 낮춘 상태에서 쓰리 플러스 원 행사를 이번 오월 팔일까지 진행하기로 했으니까 요거 냉장고에 두시면 일 년 넘어도 그 잘 드실 수 있거든요. 편안하게, 편안하게, 에, 이 기회에 좀 쟁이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또 하나 김치가 그 배추김치, 이제 어저께 열무김치 주문 많이 들어왔는데요. 아, 갓김치랑 파김치하고도 같이 주세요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인데 요게 회사가 달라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고 계신 총각김치, 배추김치, 열무김치, 오이소박이 요거는 명가김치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거고, 어, 숙성 갓김치, 그 다음에 일반 갓김치, 파김치 요런 것들은 영신푸드라고 여수 쪽에 있는 업체에서 나오는 거라 회사가 다릅니다. 당연히 합배 안 되는 거 여러분들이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신상은 익히 들어 아는 그 맛입니다.
고기.
네, 우리 알찬 미트에서 어, 엘에이 갈비, 라 갈비가 다시 나왔습니다.
고기.
이제 오월 달에 선물하실 때 많잖아요. 어린이, 어린이날 드셔야 되기도 하고, 어버이날 선물도 필요하고, 스승의 날 선물도 필요할 때, 염가로 어, 선물하시라고 여기 보시면 요, 요게 이 킬로그램짜리 한 세트입니다. 그냥 요 상태로 받으시면 십일만 원에 받으시는 거예요. 택배비 포함이고, 어, 택배, 서, 택배 선물 포장, 그러니까 요렇게 박싱을 해가지고, 어, 선물 포장으로 여러분한테 그 선물하실 때 쓰시면 이 포장비가 삼천 원이 더 들어갑니다. 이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고, 요게 두 줄 들어있는 거예요. 어, 앵거스, 앵거스 품종의 초이스 등급이고요. 어, 이게 바로 수입돼서 들어왔기 때문에 시중 마트나 막 오래된 어떤 대형 마트에서 언제 돼 있는지 유통기한 알 수 없는 게 아니라 이거 수입된 지 열흘도 안 된 막 통관한 이 수입, 수입육입니다. 요거를 일일이 사장님이 여기 보시면 나오시지만, 어, 일일이 이 지방을 다 제거해 갖고 순살코기 부분만 남긴 거예요. 이게 붙어있는 지방들, 뼈에 붙어있는 두꺼운 지방들을 다 제거한 채로 이 킬로그램를 해갖고 여러분한테 드립니다.
이거 백화점에서는 십오만 원 정도에 팔리는 건데 저희는 십일만 원.
네, 이게 선물용으로 십오만 원에 나가는 걸 십일만 원에 살 수 있는 거니까 저희가 이백 세트 현재 준비를 했거든요. 어, 추, 예, 금방 동날 것
금방 동나겠네.
얼마
같고요.
아유.
없어요.
요게 이제 추가로 더 나오는 거는 시기를 놓칠 수 있잖아요. 오 일이나 팔 일 시기를 놓칠 수 있으니까 그 시기 때 쓰실 거면 지금 빨리 쟁이셔야 요거 가능합니다. 한, 삼겹살이나 알찬미트 제품들과 합배 가능하고요.
일반 배송만.
네, 요거는, 어, 육칠팔 번 프리미엄 갈비만, 음, 찾아가지고 그 육칠팔 번 갈비를 정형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예, 현재 국내산이 아닌 수입 이 엘에이 갈비 중엔 최고의 상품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선물 포장은 따로.
그 찌유, 찌유 먹을 거예요.
탑 초이스 등급이고, 그 마트나 이런 데 보면 제조 기간이나
나도, 나도 한 입 말해.
이것만 줘.
유통기한이 잘 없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데는 좀 오래된 거고요.
음.
여기는 되게 어, 새로 <laughs> 된 겁니다.
찌유야, 소금도 찍어 먹어.
<laughs>
어, 이거 양념을 푹 담궈갖고 양념 가면 너무 맛있을 텐데, 음, 이거 그냥 생고기로 소금만 찍었는데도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이 육즙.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사과장님, 나 미디움 좋아해. 고기는 믿음으로 먹어야지. 너무 바, 너무 바싹 익혔네.
믿음으로.
웰던으로도 드세요.
선물용으로도, 선물용으로도 좋고요.
음. 보통 선물용으로 이거 선물하시면 진짜로, 음, 돈값 이상의 음, 선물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음.
바로 리뷰 갈게요. 고기 먹어야 되니까.
아니, 찌유 좀 먹고 나서 말을 좀 더 해요.
네, 먼저.
우리 찌유 좀 먹이게.
그 다음에 저걸 뺏어와야 돼. 지금 오래 두면 제가 저 여덟 개밖에 없는데 저거 다 먹을 것 같아.
아, 음.
엘에이 갈비 리뷰입니다. 고기가 너무 좋아요. 보통 위에만, 저 이제 기술이 생겨서 보통 위에만 좋고 밑에는 기름이 많은데 위에도 밑에도 좋아요.
얘 봐, 씹으면서 했네.
송작가네 마을 믿고 구매하세요. 저희 상태를 보면 저희 눈으로 볼 수 있는데 진짜 위에도 고기가 때깔이 너무 좋고 아래도 똑같아요.
음. 이게 이 마트에서 사면 장난질 치는 게 이게 위쪽에는 이 육질 좋고 지방 좋은 걸 깔아놓고 그 밑에는 비계 덩어리 많이 붙은 거나 오래된 거를 까는 요런 식의 사기를 친다고 해요.
드십시오.
불량한, 불량한 데에서는. 근데 저기는 우아래 공이 다 똑같이 손으로 손질해서 요 상태로 보내드린다는 거. 네, 믿고, 어, 믿고 쟁이셔도 됩니다.
음.
이 제품은 이백 개밖에 없습니다. 빨리빨리 주문하세요.
네, 다음은 한우림 식초 리뷰입니다. 맛은 물론이고 속이 편하지 않을 때 물과 함께 마시고 또 필요, 피로한 하루 잠자기 전에 우유랑 함께 먹고 자면 아주 좋습니다. 저희 한우림 식초 지금 세 개 사시면 한 개 더 드리는 행사를 오월 팔일까지 진행하거든요. 이것도 쟁여템이기 때문에 행사할 때 꼭 쟁여두세요.
음, 고기가 그냥 뚝뚝 떨어지네, 그냥. 음.
저는 쌀빵 먹고 있어요.
음.
고기 저도 주세요.
곧 새로 나올 거.
아, 여기저기서 국물이 오는군요.
<laughs>
아, 소금이 와사비 소금이라 그래갖고, 음, 풍미가 좋아.
음. 너무 맛있어. 어, 와사비 소금이에요?
음.
음.
여러분도 그 소금 사실 때, 고기 드실 때 요즘 신제품으로 와사비 소금 나오거든요. 소금하고 와사비 들어있는 거. 그거 같이 드시거나, 음, 시즈니랑 같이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음.
그리고 양념 안 하고 그냥 구웠는데 너무 맛있어요.
맛있네.
음.
<laughs>
식초는요, 우리, 우리 같이 이제 나이가 든, 어, 어르신들, 오십 넘어가시는 분들한테 항산화 식품으로 무조건 필수적으로 하루에 한 반잔 정도씩은 마셔줘야 돼요. 그러니까 아침에 물 드시거나 무슨 녹즙 같은 거 드시지 마시고 우리 식초를 물이나 탄산수랑 섞어갖고 한 잔씩 마시는 어떤 습관을 들이시면 피로도 풀릴 뿐만 아니라 노화 방지, 몸 안에 체내 활성화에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음.
우리가 뭐 영양 부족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니까 항산화를 위해서 식초를 마셔라. 그리고 거기에 반드시 착한 유산균을 같이 드셔주시는 아침 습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건강한 다이어트의, 다이어트의 성공자 송 작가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요리어때 잡채 리뷰입니다. 와, 잡채 대박 맛집입니다. 맛집 식당에서 먹는 맛이에요. 재료 손질 준비할 필요 없고 양념 비율 걱정할 필요 없이 간단하고요. 이런 환상적인 맛이 나오니 만족도 최고입니다. 사 인 가족 저녁 식탁에 부족함 없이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 양념을 다 부었더니 간이 좀 세네요. 혹시 싱겁게 드시는 분들은 다 붓지 마시고 중간 조절해서 볶아주세요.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입니다.
이게요, 잡,
음, 잡채 먹고 싶다.
음, 잘 먹고 싶다.
잡채 말씀드릴 때 제가 자꾸 말씀을 드리는데, 요게 양념이 짠 게 아니고요. 음, 면양에 비해서 양념의 농도가 진해요. 그래서 그 양념을 뿌릴 때 이게 골고루 잘 안 퍼져 갖고 어느 한쪽에 그냥 묶이는 게 있거든요.
음, 뭉쳐있구나.
그러니까 양념을 받은 거를 물을 좀 살짝 그 타셔가지고 희석을 해갖고 양을 한 오십 퍼센트나 백 퍼센트 늘린 상태 좀 촉촉하게 만들어서 버무리시면 짜다는 느낌이 덜 하실 거예요. 이게 그게 어느 한쪽에 양념, 그 양념이 너무 몰려 있어서 그런 현상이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그 점을 참조하셔가지고 요리하시면 더욱 성공적인 잡채 잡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끝으로 명가김치의 포기김치 리뷰입니다. 맛있는 김치 도착한 날 부모님 상을 당해서 그냥 김치냉장고에 넣어둔 채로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마음을 추스르고 김치에 밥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남편과 뚝딱 두 그릇 먹었어요. 그 모습을 보고 참 우습고 슬펐습니다. 다시 구매하면서 후기 적습니다. 감사드려요.
뭐, 음, 상졸간에 조의를 표하고요.
음.
음, 어찌됐거나, 음, 남아있는 후손들이 더 잘 드시기를 바라실 거고, 음, 좋은 음식 드시고, 어, 기운 내셔가지고, 음, 앞으로 더더욱 이제 가장이 되신 거니까 더 힘내서, 어, 가실 수, 저, 앞으로 잘 이끌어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음, 저도 이제 내일, 모, 내일 모레 그 아버님 산소를 가는데, 갈 때마다 그 내가 잘 살고 있는 모습을 아버님이, 예, 보고 계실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갖고, 항상 아버지한테 갈 때는 고맙습니다라고 또는 뭘 자랑할까 그 생각을 하면서 가거든요. 예, 아무튼 어려운 가운데서도, 어, 김치, 김치를 통해 갖고 위안 받으셨다고 하니까 오히려 너무 감사하네요. 자, 모두들 힘냅시다.